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요 피에이 천, 아, 요게 이제 입고가 되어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합니다. 자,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입고가 되었는데, 제가 입고된 거 지금 상태를 봤더니 너무 깨끗합니다. 진짜 새 거라고 해도 될 정도의 그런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네요. 자, 지금 건반 보시게 되면은 건반에 손 스크래치조차도 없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보이시죠? 이 등에 비친 모습으로. 네, 요렇게 이제 지금 여기 액정에 테이프 자국도 아직 액정 비닐도 그대로고, 정말 얘는 새 거라고 해도 될 정도입니다. 제가 이제 리듬 음색 다시금 세팅을 해서 담아놨고, 요 피에이 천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이제 프리미엄급 악기로 나온 모델이라 사용하시는 분들께서 너무 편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영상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리듬과 음색 선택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편하게 되어 있고, 액정이 이제 화면 터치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쓰기 편한 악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요거 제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리듬과 음색 찾는 방법, 그리고 사용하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피에이 천 같은 경우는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왼쪽에 리듬을 이렇게 눌러만 주시면은 바로바로 리듬이 나오게끔 세팅이 돼 있고, 우측에 이제 어, 팩토리가 있고 유저가 있는데 유저 쪽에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은 유저 음색 편하게 찾아 쓰실 수가 있도록 제가 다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연주 도중에 리듬을 바꿔도 되고 연주 도중에 음색을 바꿔도 되고 이렇게 마음껏 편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요거 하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트로트 전원을 켜게 되면 이제 트로트부터 바로 나오게끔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디스코.
제가 이렇게 음색들을 들려봐 드렸는데 이 피에이 천에 들어가는 음색이면은 굳이 이제 엠원이나 디오십 이 단, 삼 단으로 해서 쓰지 않으셔도 충분히 이 악기 하나만 가지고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편하게 쓰실 수가 있다라는 말씀이죠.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이 악기를 더 추천드리는 이유가 이분이 너무 광적으로, 어, 악기를 아끼시고 하시는 분이라 가방 또한 이제 사제로 다시금 맞추시고, 어, 쓰시던 거 마이크라든가 이런 것까지 헤드폰까지 해서 다 가지고 오셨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업그레이드 하실 분들 요것만 가지고 충분히 연습 십 년, 이십 년 연습하셔도 이 악기는 나중에라도 계속 쓰실 수가 있는 악기이기 때문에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또한 이 악기를 가지고 있으면은 얘만 가지고도 노래로, 노래도 하면서 반주도 하면서 이렇게 엠피쓰리 파일로 유에스비에 저장도 되기 때문에 어떤 분이 쓰시더라도 정말 재미있게 즐겁게 쓰실 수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거 외에도 이제 리듬들 굉장히 많으니까 뭐 슬로우 고고부터 뭐 슬로우 락 종류별로도 많고, 어, 이제 저희가 이제 이렇게 노래 같은 경우도 가요 같은 경우도 거기에 리듬만 따서 컨버전 시켜서 리듬으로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 쓰시는 분들이 보다 재미있게 쓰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또한 이제 재밌는 기능도 많기 때문에 연주하시면서 이렇게 디제이 믹싱 하듯이 이런 카오스 기능으로 또 연주를 하셔도 즐겁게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좀, 음, 두서없이 설명을 드렸는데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요 모델 너무 좋으니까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